자, 오늘 배운 거 치마 놓고 어깨로 돌아. 한 발 놓고. 자, 멀리 쳐다봐. 쿵. 겨드랑이부터 올려. 들어. 많이 눌러. 다음 덩. 들어. 뒷치마 채서 올려야지. 밀어. 누르면서 덩. 밀어. 잡아다녀. 뒤집어서 갈 준비. 하나, 둘. 손바닥 눌러서 쿵, 덩, 돌아, 치마 잡어, 덩. 하나, 둘, 쭈루루루. 한 발, 어이, 하나, 둘, 덩, 엇머리.
덩, 따쿵. 한 발, 한 발, 세 번 가서 이제 여기 쳐다봐. 하나, 손이 명치 앞으로 가 있어요. 팔꿈치 살짝 들면서 들어. 한 발, 둘, 호흡을 들어. 호흡 들어. 자, 날아간다. 다다다당. 하나, 둘, 셋, 넷. 들어. 둘, 셋. 오른발, 왼발, 겹디디, 겹디디. 오른발, 왼발, 두 발, 두 발. 뒤에 보고, 덩. 쓱쓱, 둘. 호흡 들어서 내린다. 날아가고, 셋, 넷. 치마 잡어, 오른발, 셋, 넷. 왼발, 셋, 넷. 하나, 둘. 뒤로 네 번. 손바닥. 자, 여기 한번 해볼게요. 도살풀이 둘. 들어서 호흡 놓고. 손바닥. 치마 잡어. 똥. 가운데로 갖고 똥. 돌아주고. 손등 열려. 손등 열려. 똥. 똥. 치마 잡어. 하나, 둘, 셋. 시작.